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착한요리사TV 장산호랑이 이세엽입니다. 반갑습니다. 1102회차 로또 착한요리사 동행 꿈의 수 현실의 삼수 예비수 사수로 풀어보는 첫 번째 방송을 마치고 첫 번째 방송에서 12수를 밀고 땡기고 또 동작 그만 17번 4번 33번은 그대로 가져오고 나머지 9수는 밀고 땡기기 조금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칠판을 한번 보시고 1102회차 로또 착한 요리사동행 밀고 땡기기 히어로스 편입니다. 17, 7번 24 10, 19, 33, 31, 44, 37, 4번 41, 27입니다. 그래서 17번 그대로 밀고 땡기기 안하고 데리고 왔고 또 33번 그대로 내놨습니다. 44번 그대로 내놨습니다. 3번 4번에서 4번 그대로 갑니다. 나머지는 조금 한 수, 두 수, 많이는 다섯 수까지 밀고 땡기기 했습니다. 그래서 밀고 땡기기에 보시면은 중점상은 7끝이 강합니다. 17, 17, 7번, 37, 27로서 1번부터 45번 안에 있는 7끝은 다 들어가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과 이번 회차에 7끝이 나올 것을 기대를 하면서 제가 오늘 게임은 1102회차 15게임을 했습니다. 15게임을 했습니다. 여러분. 자, 1102회차 밀고 땡기기 히어로스 부분 로또 복권을 공유를 제가 오늘 15게임을 하겠습니다. 하겠고, 자, 우리가 덮개, 그 다음에 도어문, 냉장고 문, 여러 문들을 많이 사용을 하고 있잖아요. 특히 냉장고 문을 열었을 때 냉장고 문 안에 달랑 뭐 식은밥하고 말라 삐뚤어진 뭐 채소 오뎅 몇 개만 있으면 그 냉장고 문을 여는 마음이 생기겠습니까? 그리고 제가 식당을 하는데 손님들이 문을 열고 식당에 들어왔을 때, 자, 여러가지 밀면부터 시작해서 칼국수, 들깨 칼국수, 물총조개, 콩나물국밥, 김치, 이어 다양하게 음식이 펼쳐지어지, 야, 잘 들었구나 이런 마음이 들고, 또 여러 덮개 같은데 문이 중요한 겁니다. 제가 왜 오늘 문득 이런 뭐 헛소리를 하는가 하면은, 저 채널에 들어오면은 달랑 로또 방송만 하면 되겠습니까? 여러분이 판단할 때 어느 분들께서는 로또 방송만 하면 한 가지만 해라, 골아프다 이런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데 자, 로또 방송 하나만 해가지고 들어왔을 때 로또 방송만 보고 나가시면 섭섭하다 아닙니까? 그 회차에 로또 방송이 <laughs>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뭐 4등이 맞을 수도 있고 3등이 맞을 수도 있고 1등이 갈 수도 있고, 그러면 좋지요. 더러운 보람이 있는데, 자, 착한 요리사 TV에 구독자 시청자님이 한번 들어오셔가지고 노크를 해가지고 구독을 해가지고 영상을 보는데 로또 방송도 있고 못 부르는 노래도, 자, 내가 연습을 하는 중입니다. 음치박치인데 이만큼 성장을 해갑니다. 노래도 한 번씩 들어주고, 또 요리하는 거 밀면부터 시작해서 들깨 칼국수, 물총 조개 칼국수, 콩나물국밥 여러가지 아이템 가지고 요리하는 모습도 보여드리고, 또 한 번씩 부산의 아름다운 길 드라이브 하는 모습도 보여드리고, 이래야지 탁 문 열고 돌았을 때 아, 이 집에 푸짐한 잔치구나 이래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뭐 여러가지 한다고 흉볼 게 아닙니다. 제가 앞에서 말했듯이 냉장고 문을 열 때 맛있는 게 꽉 차가 있으면 와, 정말 잘 열었구나 이래 생각하실 거 아닙니까? 자, 그러면은 제가 15게임을 두 번째로 공유 들어가겠습니다. 보시죠. 1102회차 12수 밀고 땡기기 편입니다. 히어로수를 가지고 7번 7끝, 7번 17, 27, 37로서 7끝을 강세를 주면서 상포 44, 33으로서 진행을 했습니다. 여러분, 자, 첫 번째 5게임입니다. 첫 번째 5게임, 두 번째 5게임, 두 번째 5게임, 세 번째 5게임, 세 번째 5게임, 첫 번째 5게임 밀고 땡기기 히어로스 편입니다. 두 번째 5게임, 세 번째 5게임. 잘 보셨죠, 여러분? 자, 여러분, 두 번째로 1102회차 제가 15게임을 로또 복권을, 동행 복권을 여러분들과 공유를 했습니다. 단디 보셨습니까? 그래서 어제 댓글에 <laughs> 모분께서 착한 요리사 때문에 돈 많이 꼬랐다. 올해는 좀 신경써가 좀 잘해보자. 이런 그분한테 대단히 죄송합니다. 그래 제가 항상 말씀드리더라 했니까 15게임 공유를 했는데 한 게임 정도를 한두 게임을 하십시오. 뭐 15게임 다 해가지고 데미지가 크면은 저한테 원망이 돌아올 거 아닙니까? 칠판에 있는 수를 보시고 좀 잘 응용을 해서 후회 안 하도록 좀 해주십시오. 자, 우리가 전부 다 성인이고 저 영상을 보고 따라 해라 마라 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지금 칠판에 보시면은 꿈의 수, 현실의 삼수, 예비수 사수, 밀고 땡기기 12수 뭐 이래 있는데 토탈 해가지고 20수 정도 됩니다. 중복된 수를 빼고 여기서 좋은 숫자 한두 개수를 차고 가시고, 평상시에 여러분들이 항상 아껴왔던 수를 써 잘 조합해서 로또 대망의 1등을 쟁취할 수 있도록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보십시오. 저한테 100% 의존하면 안 됩니다. 저도 오늘 로또 복권 밀고 땡기기 히어로수 15게임을 여러분들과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밀었습니다. 착한 보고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뭐 저도 사실 원망 듣기는 싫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사실 로또는 정답이 없습니다. 뭐 우분석가, 뭐 내로하는 분석가, 뭐 로또는 제가 딱 말하기 분석이 필요합니까? 뭐 예측이 필요합니까? 오로지 꿈에서 선몽가 또 평상시에 자기가 많이 접했던, 자 뭐가 딱 손뼉이 맞아치 가지고 그 시점에서 자동 미러로 들어가 가지고 쫙 컴퓨터 두다가 번호 6개 쫙 빼왔을 때 추첨하는 날하고 시운 때 궁합이 맞으면 1등 바로 걸립니다. 로또 복권 자동 걸린 분들이 말씀을 하면은 꿈을 좋은 거 꿨든지 아니면은 가다가 우연히 로또 복권방을 보고 자동 하나 밀었다. 로또 복권을 살 마음도 하나도 없었는데 꼬르고 댕긴 게 아니고 우연히 가다가 복권방에 딱 보였던 보니까 5,000원 있어가 하나 5개 밀어 그 1등 잡습니다. 그래서 뭐 운수대통 뭐 분석도 분석하는 분 나름대로 열심히 하고 좋지만은 저는 제가 꿈의 현실의 선수 예비수 사수로서 12수로 하면서 분석은 필요 없다고 봅니다. 자, 분석하고 머리 아프고 머리 하얀 머리털 하나 더 나는데 꿈 해몽으로서 오로지 승부를 걸고 지나가는 다가 우연히 딱 봤을 때 33번 보고 또 가다가 봤을 때 33번 보고 버스 뒤에 딱 차가 붙었는데 33번 4433 딱 나오면 아, 이번 주에 이 번호 가겠다. 예감 텔레파시. 그래가지고 운수대통 잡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뭐 똑바로 분석해라 뭐 이런 저한테 그런 말을 강요하신 분은 안 봐도 됩니다, 영상을. 자, 그러면 또 말이 1km 샜네요. 그럼 1102회차 로또 밀고 땡기기 방송은 오늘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마무리를 하고 또 내일이나 양일간에 걸쳐서 총정리 방송을 함하고 이번 1102회차 방송은 마무리 짓겠습니다. 얄궂게 뭐 수염기란 꿈꿨다 이러면서 똑같은 번호 5개 이런 건 안 올리겠습니다, 올해는. 자, 그러면은 내일 총정리 방송 때 찾아뵙기를 간절히 기원하면서 착한 요리사 장산호랑이 이세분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자, 청춘을 돌려다오. 여러분, 착한 요리사 청춘을 20년 30년 돌려드리겠습니다. 로또로서 대박 내겠습니다. 단디 보십시오.